자, 반갑습니다. 가넷은 체력 회복을 통한 어그로 핑퐁, 그리고 처형이라는 매력적인 스킬을 가진 실험체입니다. 캐릭터도 어렵지 않아 입문하기도 좋은데요. 지금부터 가넷의 스킬, 스킬 성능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넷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직관적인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넷의 패시브, 익숙한 아픔입니다. 가넷은 기본 공격 피해를 감소해서 받습니다. 평타 딜러의 딜을 감소시키는 무난한 효과입니다. 데미지를 고정으로 감소시키기 때문에 공속이 빠른 평타 횟수가 많은 적을 상대할 때 더욱 효과적이죠. 그리고 동물한테도 이 패시브가 적용되어 동물을 잡기에도 좋습니다. 무난한 효과이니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넷의 주 딜링기 Q스킬 짓뭉개기와 꿰뚫기입니다. 가넷이 전방에 데미지를 주고 적을 느리게 합니다. Q 일 타를 맞추면 이 타를 사용 가능한데 이 타는 더 넓고 강한 데미지를 줍니다. 쿨 타임이 짧은 스킬입니다. 범위도 꽤 넓은 편이라 맞추기 어렵지 않고 맞추면 일 타의 슬로우가 있어 꼭 맞추도록 합시다. Q 적중이 또 중요한 것이 W 스킬과도 연관이 있는데 일단 스킬 활용해서 보도록 하고 바로 W로 넘어가도록 하죠. 가넷의 생존기 W 스킬 억누른 고통입니다. 사용시 가넷이 충전을 하며 이동불가 상태가 됩니다. 충전을 하는 동안 받는 피해가 감소하고 체력을 조금씩 회복합니다. 한 번 더 사용하면 주변의 적들에게 데미지를 주고 느려지게 합니다. 최대 충전을 하면 그 적들을 속박합니다. 그리고 W가 터질 때 가넷은 체력을 순간적으로 회복합니다. 생존 효과에 씨씨기 효과까지 가진 다재다능의 스킬입니다. W를 시전하면 받는 데미지 감소가 있으니 상대방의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 데미지를 받아내며 광역 속박을 노려주는 플레이가 가능하고, W charging 중 회복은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W를 전투 시작부터 쓰기보단 체력을 어느 정도 잃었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또한 적을 맞추지 않더라도 회복이 되기 때문에 체력을 위해 그냥 맨땅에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가넷의 돌진기 이 스킬 그릇된 집착입니다. 가넷이 적에게 돌진하여 데미지를 주고 잠깐 기절시킵니다. 짧은 거리지만 targeting 씨씨 효과를 가진 스킬입니다. 한번 지정하면 적이 어디로 가던 끝까지 따라갑니다. 상대방의 이동기를 쓰는 타이밍에 사용한다면 더욱 끈질기게 따라갈 수 있죠. 특히나 재밌는 점은 이 스킬은 평타 효과도 적용되기 때문에 이념, 선광 같은 평타 강화 효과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짧은 기절로 다른 스킬들의 적중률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적에게 E로 접근 후 나머지 스킬들을 이어 써보도록 합시다. 가넷의 궁극기 처형식입니다. 가넷이 전방으로 사슬을 던집니다. 맞은 적은 데미지를 입고 속박되며 표식이 생깁니다. 그 적의 체력이 일정 비율 이하로 내려가면 재사용해서 끌어당기고 처치합니다.
가넷이 관에서 나올 땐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가넷의 킬 캐치용 스킬입니다. 상대방이 보호막, 무적기를 가지고 있더라도 체력 조건만 만족한다면 언제든지 처형을 발동시킬 수 있죠. 그리고 사슬을 날릴 때 첫 데미지는 상대방의 현재 체력에 비례하기 때문에 아끼고 아끼기보단 적당한 킬각이 나왔다 싶으면 먼저 써서 데미지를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타 끌려오기는 저지불가로 견디기가 되기 때문에 씨씨기에 대해 대처 능력이 좋은 실험체를 상대할 때는 주의하도록 합시다. 가넷의 스킬 활용입니다. 가넷의 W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전에 W가 Q 스킬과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가넷은 Q와 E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스택을 쌓습니다. 그리고 W 스킬을 터뜨리면 그 스택을 모두 사용하죠. 사용한 스택에 비례해서 체력을 추가로 회복하며 Q와 E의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먼저 선으로 W를 쓰면서 전투를 하기보단 Q와 E 스킬로 적진으로 들어가 스택을 쌓은 후 W 스킬로 데미지를 받아내며 회복을 하면 좋습니다. 이러면 Q, E cool이 줄어드니 한 번 더 진입할 수 있고 데미지와 진입 효율이 올라가죠. 미리 야생동물에게 Q를 써서 스택을 쌓아놓으면 더욱 유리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W 스킬의 경우 씨씨기를 맞아도 충전이 풀리지 않습니다. 유사 저지불가처럼 활용이 가능하죠. 상대방의 기절, 속박 같은 씨씨기 타이밍을 노려 차징을 해줘도 효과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혹은 멧돼지 같은 넉백을 이용해 진입하여 적 한가운데에서 W를 터트리는 방법도 있죠. 궁극기의 활용입니다. 가넷의 궁극기는 처형에 성공하면 순간적으로 맵에서 아예 사라지는 판정인 무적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진입을 하고 모든 스킬을 다 쏟아부은 다음 궁극기 처형을 통해 어그로 핑퐁을 할 수 있습니다. 궁극기 타이밍을 조절해서 어그로 핑퐁을 노려보는 것도 도움이 되죠. 자, 지금까지 가넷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